저기요, 혹시 휴지 있으세요?
어, 제가 잠깐 여기 잠깐 갔다 올게요.
네, 고맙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대학 가면 할 수 있는 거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으니까 힘내요.
착한 아이처럼 혹시 제 노래 한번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? 착한 아이처럼 말말 잘 들으라 했어. 시키는 대로 했는데 자꾸 지겨워해. 네. 아, 감사합니다.
지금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고 그런데 너무 우울해하지 말고 나를 조금 더 믿고 이렇게 토닥토닥 해줘요.
네. 알겠습니다.
데뷔하시면 일 호 팬 할게요.
제가 오늘 면접을 봤는데 맨날 떨어지니까 너무 답답해가지고.
진짜 엄청 긴 인생에서 엄청 짧은 순간이니까 지금 물론 너무 힘들겠지만 잘 이겨내고.
고삼이 너무 힘들어요.
고삼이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우는 거야? 고삼이라?